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굴착공사 현장, 가스사고 예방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굴착공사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굴착공사 전 반드시 도시가스사로 연락해 가스 배관 매설 상황을 확인하고 도시가스사 직원의 입회하에 공사를 해야 안전합니다. 또한 여러분 주변의 굴착공사를 발견하면 누구나 도시가스사로 연락해 공사의 신고 유무를 파악하고 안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가스 사용과 사고 없는 굴착공사에 대한 관심, 우리의 행복을 지켜줍니다.
이 캠페인은 여러분의 에너지 서비스 파트너 경동도시가스와 한국가스안전공사가 함께합니다.